오빠 다음 주에 식당 예약해놨어? 거기 엄청 사람 많이 몰리는 거 알지? 미리미리 해놔야 해.
오늘 퇴근하고 전화할게. 전부 몇 명이지?
5명이지 뭐, 우리 엄마 아빠, 그리고 오빠네 아버님까지. 원래 우리 오빠도 오고 싶다고 했었는데. 가족 숫자가 차이 많이 난다고 오지 말라고 했어.
5명? 그래, 알겠어. 방금 5명 예약 문의했는데 입금을 먼저 해야 한대. 한 사람에 7만 원짜리 식사니까 너가 내 계좌로 21만 원 보내주면 돼.
식사 비용까지 꼭 그렇게 해야 돼? 그냥 이번엔 내가 낼게.
너가 밥값을 혼자 다 낸다고? 왜? 상견례 비용도 어차피 결혼 비용이야. 모든 비용 반반 부담하기로 한 거 잊었어?
아니, 그건 알겠는데. 아무리 그래도 밥값까지 그럴 필요는 없잖아. 이번에는 그냥 내가 사고 다음에 오빠가 한 번 사.
안 돼. 그런 식으로 작은 것부터 원칙이 무너지는 법이야. 내 계좌 알지? 빨리 21만 원 보내줘.
알겠어. 지금 바로 보낼게. 근데 꼭 이렇게까지 해야 돼?
우리 반반 결혼하기로 했잖아. 신혼집부터 혼수 결혼 비용 신혼여행 전부 반반씩 하자고 했으니까 이렇게 하는 게 맞아.
그래, 그렇게 해. 오빠가 그게 좋으면 그렇게 하는 거지. 근데 공평한 것도 좋은데 전부 그렇게 칼같이 자를 거면 우리가 결혼해서 같이 사는 의미가 있어? 난 요즘 오빠가 하는 말이 이해가 잘 안 가.
뭐가 또? 처음부터 내가 반반하자고 했고 너도 동의했잖아.
그때는 나도 이 정도까지 할 줄은 몰랐지. 나도 지금까지 모아놓은 돈이 있으니까 오빠가 반반 결혼하자고 했을 때 반반하는 것도 괜찮겠다 싶었던 건데 그걸 이렇게까지 할 줄은 몰랐지. 밥값까지 인원수 따져가며 나누자는 건 너무 인간미 없는 거 아니야?
그게 맞다니까? 원래 이렇게 하는 게 반반 결혼하는 거야. 공평하게 해야지. 난 처음부터 이렇게 할 생각이었어.
아니, 그래도 그렇지. 이건 좀 심하잖아. 모든 일에는 적당한 선이라는 게 있는 거잖아.
예전부터 결혼할 때는 반반 부담해서 할 생각이었고 이거 이해 못 해주는 사람이랑은 아예 만나지도 않았어. 너는 나랑 말이 잘 통했잖아. 그런데 이제 와서 왜 그러는 거야?
나는 신혼집 구할 때 반반씩 내고 결혼 비용 정도 반씩 낼 생각이었지. 이렇게 하나하나 다 따져가며 결혼 생활을 어떻게 해?
그렇다고 내가 너한테 돈만 내라는 이기적인 사람이 아니야. 난 집안일도 전부 너랑 똑같이 할 거야. 우리 집에 예전부터 엄마가 없었기 때문에 웬만한 여자들보다 밥도 잘하고 빨래 설거지 청소 못하는 게 없거든. 너가 한 번 하면 나도 똑같이 한 번 할게.
아니, 집안일까지 그렇게 해야 돼? 그냥 그런 건 서로 알아서 하는 거지.
누가 뭐 하는지 감시하고 너무 숨막히잖아.
그것도 너무 걱정하지 마. 내가 엑셀로 다 만들어 놓을게. 월요일은 내가 저녁 만들고 청소기 돌리면 너가 설거지하고 바닥 걸레질하는 식으로 전부 표로 다 만들어 놓을 테니까 너는 아무 걱정할 필요도 없어.
아, 지금 내가 그 말이 아니잖아. 아니다, 됐다. 더 이상 말다툼 하기도 싫어. 방금 오빠 계좌로 21만 원 보냈으니까 일단 식당 예약부터 해.
그래, 방금 입금하고 식당 예약 끝났어. 걱정하지 마.
제 남자친구는 처음 만났을 때부터 더치페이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데이트할 때도 통장을 따로 만들어서 저와 남자친구가 반반씩 돈을 넣고 그 안에서만 데이트 비용을 사용하며 지냈어요. 전에 만났던 사람들은 이런 적이 없었기 때문에 처음엔 신선했고 저도 공짜로 밥을 얻어먹는다거나 빚지는 느낌이 없어서 좋았습니다. 2년 연애를 하다가 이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결혼 역시도 완전히 반반 부담해서 진행하기로 했죠. 신혼집 전세금도 반반씩, 다른 모든 결혼 비용 역시도 반반씩 부담하기로 했어요. 열심히 회사 생활하면서 모아놓은 돈이 넉넉하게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건 아무런 부담도 되지 않았어요. 문제는 해도 너무할 정도로 반반에 집착하는 남자친구 때문에 가끔 답답할 때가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어차피 양가 부모님들의 경제적 지원은 받지 않을 생각이라 상견례도 적당하게 잘 넘기고 최근에는 예식장을 알아보러 다니고 있었어요. 오늘 가본 곳은 어땠어? 지난번에 봤던 호텔이 훨씬 낫긴 낫더라.
그러게, 근데 호텔은 엄청나게 비싸잖아. 예식 비용이 두 배도 더 들걸? 그래도 괜찮아?
그건 좀 아무래도 예식 비용을 그렇게까지 많이 쓰고 싶지는 않지. 다른 곳도 한 번씩 더 알아보자. 우리 엄마가 가보라고 한 곳이 있거든.
가보라고 한 곳?
우리 엄마 친구 딸이 작년에 거기서 결혼했대. 시청 근처 예식장인데 리모델링 한 지도 얼마 안 됐고 깔끔하고 좋다더라.
그래, 한번 같이 가보자. 다음 주 토요일에 가면 되겠네.
나도 사진으로 봤는데 거기 인테리어가 진짜 이쁘긴 하더라고. 아, 근데 우리 엄마가 오빠한테 그거 물어보라고 하던데. 오빠네는 결혼식 할 때 혼주석에 누가 앉을 거야? 아버님 혼자? 아니면 뭐 고모님이라도 오시겠대?
고모, 고모가 왜? 나는 아빠밖에 없으니까 아빠만 혼주석에 앉을 거야.
그래, 보통 신랑 신부 엄마들이 하객들한테 인사도 하고 그렇잖아. 화촉점화도 그렇고 나름대로 할 일이 많을 텐데. 아버님이 다 하시겠대?
난 옛날부터 엄마가 없었으니까 아빠가 다 하셔야지. 그래서 말인데, 아무래도 사람들 보는 눈도 있고 양가 형평성이라는 게 있으니까 너희 쪽에서도 장인어른만 혼주석에 앉는 게 어때?
뭐? 그게 무슨 소리야?
아니, 상황이 그렇잖아. 나는 엄마가 없으니까 혼주석에 아빠 혼자 앉아 계셔야 하는데, 너희 쪽은 두 분 다 계시면 우리 아빠가 너무 초라해 보일 거 아니야?
그래서 우리 엄마 보고 결혼식 오지 말라고?
말이 되는 소리야? 지금 나한테 농담하는 거지? 농담이라면 재미없으니까 그만해.
나 지금 농담하는 거 아니야. 생각해봐. 우리 아빠 혼자서 얼마나 보기가 좀 그렇겠어? 장모님은 오지 말라는 소리가 아니라 혼주석 말고 하객석에 계시는 건 어떨까?
그게 무슨 소리야? 우리 엄마가 하나밖에 없는 딸 결혼식에 하객석에 앉아 있으라고?
그래, 양쪽 똑같이 하자고. 그게 어려워? 우리 반반 결혼 하기로 했잖아.
그게 이 소리였어? 어이가 없네. 오빠는 결혼을 뭐라고 생각해? 이렇게 칼같이 반반하는 게 결혼이야? 하다 하다 혼주까지 반반하자는 헛소리는 처음 듣네.
별로 어려운 것도 아니잖아. 그냥 똑같이 하자는 거야.
야, 그냥 때려치자. 그딴 식으로 해서 결혼을 해봤자 숨막혀서 너랑 어떻게 살아? 결혼이고 뭐고 다 없던 일로 해.
뭐, 너 진심이야?
진심이 아니면 내가 내 결혼식에 엄마까지 숨기고 해야 돼? 난 우리 부모님 가슴에 못 박고 싶지 않아.
반반 결혼하자는 말에 동의한 건 너야. 양쪽 똑같이 하자는 말이 그렇게 받아들이기 힘들어?
너 그거 정신병이야. 왜 나랑 밥도 똑같이 반씩 먹지 그랬어? 생각해보니 너는 항상 내 두 배는 더 먹었잖아. 근데 왜 나랑 밥값은 똑같이 반반 내는 건데?
그거랑 이 문제랑 같아?
더 이상 너랑 할 이야기 없어. 그만하자. 그냥 여기서 끝내. 나도 미쳤지 진짜. 반반 해달래서 해줬더니 사람을 등신으로 안 해.
야, 이렇게 끝내자고? 너 후회 안 할 자신 있어?
내가 후회를 왜 하냐? 너한테 뭐라도 받은 게 있어야 후회를 하던지 말던지 하지. 꺼져. 생각해보니까 지금까지 너랑 선물 주고받은 것도 전부 액수 계산해서 똑같이 받았었네. 돌려주고 말고 할 것도 없어서 이런 건 깔끔하고 좋다.
자기야, 일단 진정 좀 해봐. 나랑 만나서 이야기해.
됐다. 오늘 이 시간부로 연락하는 일 없게 하자.
야!
원래 결혼이라는 게 큰돈 들고 부담이 이만저만 아니잖아요. 집 구하는데 돈도 많이 드니까 제가 절반 부담해주면 서로 좋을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이 자식은 상식을 완전히 넘은 것 같더라고요. 결혼식에 하나뿐인 엄마도 당당하게 혼주석에 못 앉게 하면서 어떻게 제가 시집을 갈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배려한다고 했던 모든 행동들이 전부 쓸데없는 짓이었네요. 이제라도 헤어져서 정말 다행이고 꿈에서라도 다시 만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